자, 4번입니다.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인데요. 공식 이 친구를 기억을 해 두면은 훨씬 풀기가 수월하겠죠. 어떤 공식이냐면은 직선 L이 있어요. 어떤 직선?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이 있고, 그 다음에 한 점, 밖에 한 점 x1, y1 이렇게 쓸 적에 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점에서 직선에게다가 수선의 발을 내린 요 빨간 녀석의 길이를 말하는 겁니다. 그래서 요 빨간 녀석의 길이를 d라고 했을 적에 요 d라는 녀석의 공식이 다음과 같이 파생되었죠. 어떤 식으로? 자, 루트 얼마? 자, 루트 여기 있는 요 녀석 제곱의 합 a제곱 플러스 b제곱 분의 절대값 씌우고요. 거리니까 무조건 양수가 나야 되겠죠. a x1 플러스 b y1 플러스 c, 요 공식을 쓰면은 훨씬 편해요. 그래서 바로 한번 이 두 가지 요소를 가지고서 거리 d를 말하면은 어떻게 되느냐? 다음과 같이 분의 얼마 분의? 자, 루트 자, 5제곱 더하기 12제곱 분의 절대값 씌우고 5 곱하기 3 15, 그 다음에 마이너스 12 곱하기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2, 그 다음에 더하기 마이너스 1 이렇게 하면 되겠죠. 그래서 요 녀석은 13이라는 것을 금방 우리가 알 수 있을 것이고, 분자는 얼마다? 27에다가 1을 뺀 26이라는 걸 알 수 있죠. 그래서 거리가 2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근데 요 공식이 어떤 것 때문에 파생되었는지 이야기를 해보자면은, 자, 다음과 같이 요 파란 녀석의 직선이 요렇게 그려졌다고 합시다. 그리고 요 빨간 녀석의 이 점이 여기에 있다고 합시다. 3, 마이너스 1. 그러면은 자, 수선의 발을 다음과 같이 요렇게 내렸을 적에 요 연두색의 길이를 구하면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구하느냐? 자, 우선은 요 파란 녀석의 우리는 기울기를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거를 y꼴로 y는 호로록 이렇게 정리를 하면은 y는 12분의 5x 플러스 호로록 될 겁니다. 그래서 기울기가 12분의 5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요 연두색의 기울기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? 이 녀석과 곱했을 적에 마이너스 1이 되니까 마이너스 5분의 12가 되어야 되겠죠. 그래서 요 점과 요 기울기를 가지고서 직방을 하나 구할 수 있고, 그 직방과 요 직선의 방정식의 연립을 통해서 x랑 y 값을 구할 수 있죠. 그 x랑 y 값이 만나는 교점을 말하는 거겠죠. 만나는 교점. 그래서 이 점과 이 점의 두 점 사이의 거리의 식을 쓰면은 정답이 아까 전처럼 2가 나올 거예요. 지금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드린 게 이 공식이 파생된 증명을 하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사실 이렇게 푸는 것보다는 공식을 쓰는 게 사실 더 좋아요. 시간이 사실 중요하잖아요. 시험 문제 풀 때나 우리가 문제를 풀 적에. 그래서 어떻게 파생되었는지는 알고 이 공식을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.